기도의 언어를 배우라 김형중 목사입니다. 사람에게도 품격이 있고 언어에도 품격이 있듯 기도의 언어에도 품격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말씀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의 고품격 언어입니다. 오늘 우리가 배울 기도의 언어는 시편 백삼 편 십칠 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시편 백삼 편 십칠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인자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리니. 다시 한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인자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리니. 아멘. 자, 오늘도 이 말씀으로 우리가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와 그 대신에 우리 성도님들의 성함을 넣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이르리니를 이르게 하소서로 바꿔서 우리가 기도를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기도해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인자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형중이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형중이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게 하소서. 우리 다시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인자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형중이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형중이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게 하소서. 아멘. 자, 짧은 기도입니다. 그러나 능력의 기도입니다. 오늘도 이 기도가 우리의 말이 되고, 이 기도가 우리의 손이 되고, 이 기도가 우리의 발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기도가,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 기억으로 할아버지는 무서운 분이셨습니다. 가족들이 쉽게 다가서기 힘든 분이셨죠. 할머니도 또 어머니도 아버지도 그리고 누나들도 할아버지와 가까이에서 함께 웃는 것을 거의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가족은 할아버지를 공경했습니다. 할아버지 말씀을 어기거나 거절하지 않고 기꺼이 따랐습니다. 동네 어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동네 어른들도 할아버지를 어려워하는 것 같았습니다. 할아버지 등에 업혀 동네를 나가면 만나는 사람들마다 쉽게 눈을 마주치지 못했습니다. 동시에 사람들은 할아버지를 존경하는 것 같았습니다. 마을에 어려운 일이 있으면 할아버지를 찾았습니다. 심지어 집안에 싸움이 있어도 할아버지를 찾아와서 하소연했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할아버지의 의견을 기꺼이 따랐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두려움이 있지만 존경하거나 공경하는 것이 경외인 것 같습니다. 두려워하지만 도망가거나 숨지 않고 기꺼이 도움을 청하고 따르는 것이 경외인 것 같습니다. 시편 백삼 편을 지은 다윗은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노래합니다. 고통 중에도 하나님의 성품을 생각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존경하라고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불의한 일로 고통스러워하는 이들을 공정하게 대해주셨습니다. 화를 참으시는 분이셨죠. 하나님은 실수하는 사람들을 두고두고 꾸짖지 않으시며 화를 오래 품지도 않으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공경하는 사람들에게 그들의 허물을 자세히 캐묻지 않으시고 그 크신 사랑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아버지가 자식을 돌보듯이 긍휼히 여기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또 다른 큰 복을 주셨습니다. 그 복은 자손대대로 주의 사랑이 이어지는 것입니다. 다윗은 평생에 하나님을 경외하며 찬양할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만 존경하는 마음으로 찬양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누구를 경외하십니까? 누구를 존경하며 두려워합니까? 누구를 삶의 주인으로 두려워하며 존경합니까? 우리 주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존경하십시오. 주님은 거룩하시고 공의로우신 분이시지만, 그리고 위엄이 있는 분이시지만, 아, 우리의 간구를 들어주시고 성실하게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오히려 답답하고 불안하고 불안전한 이 시기에 주님을 경외하는 것을 기뻐하십시오. 좀 어색할 수도 있지만 주님을 두려워하고 주님을 존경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면 이전에 알지 못했던 복을 발견하고 누릴 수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소서. 그렇습니다. 주님을 경외하면, 주님 경외하기를 오히려 기뻐하면 우리 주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형통의 복을 주십니다. 자녀들에게도 그 형통의 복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아, 오늘 서두에 배웠던 그 기도를 다시 한번 더 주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자기를 경외하는 형중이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형중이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게 하소서. 우리 다시 한번 더 해볼까요? 네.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형중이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형중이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게 하소서. 아멘. 자, 오늘도 이 기도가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이 기도가 우리의 삶의 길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이 기도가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이 기도가 우리 삶의 울림과 떨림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이, 이 기도가 우리 삶 속에서 지속적으로 울려 퍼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경외하는 것을 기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상황이 어렵지만, 상황이 답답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경외하기를 기뻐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